받은 작곡가 조영수의 반응. 작곡가 조영수가 이찬원의 노래 내용에 대해 밝힐 것이다. 팬들은 이찬원이 작곡한 곡을 듣고 앞으로 발매될 수 있다는 소식에 놀랐다. 작곡가 조영수의 인터뷰를 통해 이찬원이 작곡가 조영수에게 코멘트를 참고하기 위해 자작곡 데모를 보냈다고 말했습니다. 작곡가 조영수는 이찬원이 여러 분야에서 실력을 발휘하고 있어 놀랐다고 했습니다. 녹음을 들은 작곡가 조영수는 대박이다라고 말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작곡가 조영수 역시 감성적인 가사와 깊이도 멜로디로 집을 떠나 사는 누군가의 고향에 대한 사랑을 담은 노래라고 밝혔습니다. 작곡가 조영수는 이찬원이 현재 조영수 작곡가가 바라본 대세 트로트 이찬원은 어땠을까? 호기심이 많은 팬들이 이찬원의 노래를 듣고 싶어. 이찬원, 겨울왕국 엘사 변신. 선물 같은 순수한 미소. 가수 이찬원이 겨울왕국 엘사로 변신했다. 이십팔 일 뉴에라 프로젝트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소복소복 쌓인 눈처럼 포근한 하루 보내세요. 팬분들께 드리는 선물 찬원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 공개된 사진에는 엘사 복장을 한 이찬원 모습이 담겨있다. 사진 속 이찬원은 장난기 가득한 모습으로 눈 스프레이를 뿌리며 웃고 있다. 한편 이찬원은 티비조선 미스트롯, 뽕숭아학당, 사랑의 콜센터 등에 출연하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미스트롯 장민호 이찬원, 신지 장윤정, 상반된 표정 주목, 역대급 무대의 전율. 미스트롯 장민호, 이찬원, 신지, 장윤정 등 심사위원들의 모습이 주목받고 있다. 미스트롯 공식 에스엔에스에 지난 이십칠 일 언택트 관객평가단 분들과 함께 심사를 해주실 미스트롯 마스터님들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 사진 속에는 장민호, 이찬원이 어딘가를 보고 환한 미소를 짓고 있다. 특히 이찬원은 아주 반가운 표정으로 보는 이들의 궁금증을 자아낸다. 또 미스트롯 마스터들이 경악한 이유는 어떤 놀라운 결과가 펼쳐질지 라는 글과 사진도 올라왔다. 사진 속에는 신지와 장윤정, 장영란 등이 깜짝 놀라는 모습을 하고 있다. 한편 이십팔 일 방송된 티비조선 원주 트롯 오디션 미스트롯에서는 준결승으로 가는 마지막 관문인 본선 삼 라운드 일 차전 팀 메들리전 대결이 본격적으로 펼쳐졌다. 특히 이번 팀 메들리전에서는 총 십 인 마스터 중 팔 인이 백 점 만점을 주는 역대급 퀄리티 무대가 탄생, 뜨거운 전율을 불러일으켰다. 또 전 시즌인 미스터트롯의 장민호 무릎 투혼, 정동원 희망가 독창 엔딩 등과 완벽하게 닮은 꼴 무대들이 시청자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알고 보면 상위 오 퍼센트에 속하는 아이큐 백이십구인 뇌생남 이찬원. 가수 이찬원이 높은 아이큐 지수를 자랑하며 뇌생남 면모를 뽐냈다. 지난 이십칠 일 방송된 티비조선 뽕숭아학당에서는 이천이십일 능력평가 특집을 통해 아이큐 테스트와 두뇌 훈련을 받는 트롯맨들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정신건강 전문의 노규식은 멤버들의 아이큐 테스트 결과를 전하며 이찬원이 일 위를 차지했다고 말했다. 무려 이찬원의 아이큐는 상위 오 퍼센트만 해당한다는 백이십구였다. 노규식 전문의는 이찬원의 테스트 결과에 대해 언어 능력, 시공간 능력 등 골고루 우수해서 균형이 좋게 나왔다고 밝혔다. 인사이트 인사이트 티비조선 뽕숭아학당. 이어 이찬원 씨의 어린 시절을 알 수는 없지만 아마 영재성이 있었을 수도 있고 하는 일이 쉽게 쉽게 잘 됐을 거다. 이런 스타일이 공부를 쉽게 한다고 설명했다. 이찬원은 자신이 멤버들 중 일 등이라는 사실을 알고 놀라워했다. 이찬원의 뒤를 이어 영탁과 장민호가 나란히 이 위와 삼 위에 올랐다. 노규식 전문의는 장민호와 영탁에 대해 수리적, 시공간적 능력이 좋다. 승부욕이 높다. 문제 해결 능력도 좋다고 말했다. 테스트 결과 김희재의 아이큐는 백십삼으로 임영웅은 백오로 나타났다.